미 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미국 내 주요 뉴스 헤드라인입니다. 어제 전해드린 바 같이 지난 팔월 일자리 증가가 이십삼만 오천 개에 그쳐 시장 예상치 칠십이만 개를 크게 밑돌아 연준의 유동성 공급 축소인 테이퍼링의 연내 계획도 차질이 빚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백신을 무력화시킨다는 콜롬비아발 뮤 변이에 대해 앤소니 파우치 소장은 아직 미국의 즉각적인 위협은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면밀히 주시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미 전국적으로 지난 삼 주 동안 오십만 명이 넘는 어린이들이 코로나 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는 지난 유월 말 한 주간 어린이 확진자 수가 팔천오백 명이었던 것과 비교하면 급격히 늘어난 수치입니다. 예방접종을 받지 못한 어린아이들의 확진에 전문가들은 학교 마스크 의무화가 중요하다고 더욱 강조했습니다. 바이든 정부가 코로나 십구 백신 생산 확대를 위해 삼십억 달러를 투자합니다. 지원금은 미국에서 바늘, 주사기 등 백신 생산에 필요한 물자를 생산하는 기업들에게 지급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회 구조적으로 약한 고리에 놓여 있을 수밖에 없는 소수인종이 이상기온에 따른 기후에 더 취약하며 회복력도 낮다는 사실이 미 연방기관 보고서를 통해 통계적으로도 확인되었습니다. 소수인종들이 역사적으로 거주해왔거나 이주 후 터를 잡은 지역에서 기후변화에 따른 생존을 위협받거나 임금이 줄어들 확률이 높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아프간을 탈출해 독일을 거쳐 미국으로 입국하려던 구 개월 된 여아가 비행 중 사망했습니다. 아프간에서 대피한 피난민 중 미국에서 숨진 사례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사인은 조사 중에 있습니다. 언론인과 구호단체 활동가 등 네 명의 미국인을 잔인하게 살해한 혐의로 기소된 영국 출신의 이슬람 국가 아이에스 테러리스트 알렉산더 코테이가 버지니아주 연방법원에서 열린 재판에서 유죄를 시인했습니다. 코테이는 검찰이 유죄 시인 시 구형량을 낮춰주는 plea bargain 끝에 유죄를 시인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국산 식품, 생활용품, 가전용품, 반려동물 사료 등 다양한 제품과 아마존과 같은 온라인 한인 오픈마켓 케이샵인 유에스에이 닷컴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직구도 가능합니다. 케이샵인 유에스에이 닷컴입니다. 지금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특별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케이샵인 유에스에이 닷컴입니다. 고품격 정보 주간지 피엔에스 제공, LA, 오씨 등 미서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캘리포니아주 개빈 뉴섬 주지사의 리콜 선거 투표일이 이제 십여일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막판 설문조사에서 뉴섬 주지사 소환을 반대하는 여론이 오십팔 퍼센트로 과반을 훌쩍 뛰어넘었습니다. 공화당 측이 주도하는 주지사 소환 운동이 시간이 흐를수록 동력을 잃어간다는 분석입니다.
LA 주택 중간 매물 가격이 구십삼만 달러로 치솟으면서 연평균 소득이 최소 육만 이천 달러는 되어야 주택을 구입할 수 있는 LA 지역이 뉴욕에 이어 미 전국에서 가장 주택을 구입하기 어려운 도시 이 위로 나타났습니다. 문제는 연 육만 이천 달러를 벌어도 소득의 팔십이 점 오 퍼센트를 집 payment로 지불해야 되는 상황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Labor Day 연휴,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도 백신 미접종자의 여행 금지를 권고하고 있지만 백신 미접종자들이 이를 무시할 것으로 보여 LA 카운티 정부도 우려가 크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델타 변이 확산에 LA 카운티 정부는 최소 팔십 퍼센트 이상의 주민들이 완전 접종을 해야 집단 면역이 형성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LA 한인타운에서 오늘 새벽 경찰의 인신매매 관련 용의자를 추격하는 과정에서 용의 차량이 유가와 윌튼 교차로에서 차량 세 대와 충돌하는 사고로 무고한 시민인 픽업트럭 운전자가 현장에서 사망했습니다. 용의 남성 두 명은 사고 후 인신매매 혐의 등으로 체포되었지만 일단 부상을 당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LA 남쪽 센티 지역 고등학교와 kindergarten 인근에서 어제 낮 연쇄 총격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번 총격으로 두 명이 부상을 입었고 이 중 한 명은 고등학생으로 다리에 총상을 입었습니다. 용의자는 지역 학교 주변 거리를 돌아다니며 총을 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남가주 가디나 지역에서 또다시 불법 카지노가 적발돼 십수 명이 체포되었습니다. 이번엔 웨스턴 백삼십사가 스트릿의 천칠백 블록에 위치한 건물로 밤낮을 가리지 않고 사람들이 들락거리는 것을 수상히 여긴 주민의 신고로 적발되었습니다. 한편 이번 체포 과정에서 인근 주민들이 여러 차례 폭발 소리를 들었다고 보고한 가운데 아마도 경찰들이 급습하면서 섬광탄을 발사해 사람들을 무력화시키는 데 사용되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LA 시내 소화전 옆 이 피트, 거주용 또는 업무용 출입구 오 피트, 화물용이나 운전용 도로 십 피트 이내와 교량, 터널 등 일정한 곳에서 앉거나 자거나 눕거나 하는 등의 노숙금지 조례안이 오늘부터 시행되었습니다. 캘리포니아 고속도로 순찰대 씨에이치피가 오늘 저녁부터 나흘간에 걸쳐 디유아이, 과속운전 등 노동절 연휴 기간 사 일 동안 대대적인 단속에 나섭니다. 지난해에도 같은 기간 구백 건이 넘는 음주운전자들이 체포된 바 있습니다. 한글을 단 십 일 만에 가르치는 교재가 나왔습니다. 외국인들도 십 일 후에는 신문, 책을 줄줄이 읽게 됩니다. 그런데 필요한 영어를 즉석에서 들을 수 있는 영어 라디오도 나왔습니다. 한글 교재 이백, 영어 라디오 백오십 불입니다. 오늘 특별히 코로나 백신을 맞으신 분께는 한글 교재 구십구 불, 영어 라디오도 구십구 불에 드립니다. 전화 이일삼 사팔공 일이공공, 웹사이트 파리파리 라디오 닷컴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뉴욕, 뉴저지, 미 동부와 남부 지역 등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지난 일 일 폭우로 뉴욕시에서 숨진 열세 명 중 최소 열한 명이 반지하방 거주자로 알려지면서 서민들이 살던 창문이 한 개도 없을 정도로 어둡고 열악한 반지하방이 죽음의 덫으로 변했다는 뉴욕타임즈 보도가 나왔습니다. 동북부 지역에 허리케인 아이다로 사망자가 늘어나 뉴욕 열세 명, 뉴저지 스물세 명 등 마흔여섯 명이 숨지고 백만 명이 정전, 그리고 육십만 가구의 단수 등 피해가 속출하자 바이든 대통령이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연방정부 지원을 지시했습니다. 허리케인 아이다로 열세 명의 시민이 사망하는 등 최악의 수해 피해를 입은 뉴욕시 정부가 티에프팀을 구성해 이상기후에 대응할 수 있는 방법과 민생을 살필 수 있도록 방법의 조사에 나섰습니다. 코네티컷주 파밍턴 플레인빌에 있는 로버슨 공항에서 이륙한 사업용 제트 경비행기가 이륙 직후 인근 회사 건물에 추락하면서 불길에 휩싸여 탑승자 네 명 모두 사망했습니다. 지난주 리온 카운티 순회법원이 플로리다주 마스크 의무화 금지 명령이 주지사의 권한을 넘어섰다는 판결을 내리면서 플로리다주 육십칠 개 교육구가 학생들에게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할 수 있게 되자 디샌티스 플로리다 주지사가 항소했습니다. 디샌티스 주지사는 부모의 권한을 존중하려는 것이며 심지어 마스크 착용이 젊은이들에게 필수적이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허리케인 아이다가 강타한 루이지애나 앞바다 멕시코만에서 수마일 길이의 검은 유막이 발견되면서 원유 유출 가능성이 높아 환경보호국이 감시기를 급파해 점검에 들어갔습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 무제한 데이터와 국제전화를 포함해 삼십 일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케이샵 인 유에스에이 닷컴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전화 서부지역 이일삼 칠백 삼삼육육, 중부 구일팔 오백 공삼구오, 동부 칠일팔 육일구 칠천팔 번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